안녕하세요. 맹이맹이 맹이악입니다. 애플이 올가을 출시할 아이폰 십이의 디자인이 거의 확정됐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노치 디자인은 아이폰 십이에도 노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더욱 작아진 노치를 탑재한다고 합니다. 아직까지 노치를 없애지 않는 애플의 고집 대단하네요. 테크 애널리스트 존 프로서는 트위터를 통해 아이폰 십이의 최종 프로토타입에 대한 사진을 공유했습니다. 아이폰 십이 최종 프로토타입 정리합니다. 먼저 오 점 사 인치 아이폰 십이입니다. 현재 아이폰 십일 프로의 오 점 팔 인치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네요. Codename 디 오이 지고요. 알루미늄 소재의 본체입니다. 더욱 작아진 노치 디자인을 탑재했습니다. 에이 십사 바이오닉 칩셋 탑재 예정이고요. 파이브지 통신 연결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듀얼 카메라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육 점 일 인치 아이폰 십이입니다. 육 점 일 인치는 현재 아이폰 십일과 동일한 크기입니다. Codename 디 오삼 지고요. 오 점 사 인치 아이폰 십이와 동일한 알루미늄 소재의 본체입니다. 듀얼 카메라 탑재 예정입니다. 더욱 작아진 노치 디자인과 에이 십사 칩셋 파이브지 연결 지원은 아이폰 십이 프로도 같기 때문에 따로 언급하지 않을게요. 아이폰 십이 프로입니다. 육 점 일 인치 크기고요. Codename 디 오삼 피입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의 본체입니다. 트리플 카메라와 라이다 스캐너 탑재 예정입니다. 이제 마지막 육 점 칠 인치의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입니다. 현재 아이폰 십일 프로 맥스는 육 점 오 인치 크기인데 영 점 이 인치 더 커지네요. 광활한 화면에 아이폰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가 아주 반가울 것 같네요. Codename 디 오사 피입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의 본체고요. 역시 트리플 카메라와 라이다 스캐너 탑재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아이폰 십이에 관한 최종 프로토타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아직 아이폰 십이의 색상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십이는 아이폰 사와 같은 각진 디자인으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로운 소식이 나오는 대로 영상 업로드 할게요. 여러분의 아이폰 십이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가요? 밑에 댓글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속도의 맹이악, 맹이맹이 맹이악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